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안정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작은 이 미니 장비로 여기 앞에 풀을 베고 있어요. 이 풀을 베는 게 예초기로 하면 되게 힘들어요. 그리고 제초제를 쓰지 않으려고 제가 지금 얘네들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 장비가 작은 장비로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좀 수월해요. 깨끗해졌죠? 야, 백구도.
됐어요?
아니요, 계속 찍어.
어?
한 10분 찍어야 돼.
아유. 아이고, 가만 있어, 이거.
찍어요.
아이고, 이거 물로.
예. 예? 힘들어서.
아. 아유.
힘들어서. 예, 예, 예.
고맙습니다, 형님. 이게 찍혔나 안 찍혔나? 제가 이 미니 장비로 지금 여기 풀이 무성한 데를 이렇게 긁고 있어요. 풀을 긁는다는 표현이 맞겠죠. 아침에 아주 상큼한데요. 저는 여기다가 제초제를 치지 않기 위해서 이 장비 예초기죠. 예초기로 제가 풀을 깎기도 하는데, 예초기로 깎기도 하는데 예초기가 굉장히 좀 작업하기가 힘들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런 미니 장비로 풀을 긁어내면 이렇게 깔끔하게, 아주 깔끔하게 긁어낼 수가 있어요. 밭이나 이런데 예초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제초제를 많이 쓰는데, 제초제는 아무래도 좀 폐단이 많이 있겠죠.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제초제를 쓰지 않고 풀을 깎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해요. 여기에 제가 심은 옥수수예요. 이 옥수수는 풀과 이렇게 함께 이렇게 자라는 옥수수예요. 제가 이 풀과 함께 자라면서 크게 뭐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토종 옥수수처럼 먹으려고 제가 이렇게 기르고 있어요. 옥수수를 쥐들이 이렇게 막 갉아 먹었어요. 오늘은 여기 조금 익은, 노랗게 익은 이 옥수수를 따서 오늘은 삶아 볼 거예요. 푹 좀 삶아야 돼요. 옥수수 삶을 때 푹 삶는 방법은 압력밥솥에다가 푹 찌는 거예요. 압력밥솥에다 푹 찌면은 얘가 아주 맛있게 익어요. 특히나 노랗게 이렇게 여기 이 옥수수 같이 이렇게 노랗게 푹 익은 이런 옥수수는 폭 삶아 가지고 이렇게 옥수수 알갱이를 좀 퍼뜨려 줘야 돼요. 퍼뜨리면 굉장히 맛있거든요. 이 옥수수, 이거 좀 따서 먹어야 되는데, 이 옥수수를 함께 따서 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맛있게 먹으면 좋겠죠. 사랑하는 가족, 또 이웃, 예, 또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, 예, 우리 백구가 아주 그냥 풀숲에 저렇게 막 헤치고 다니네요. 이 옥수수를 제가 오늘은 따서 좀 삶아 보도록 할게요.
여기 이런 미니 장비나 이런 그 장비들이 농촌에 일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. 이 장비 없으면 참 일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. 옛날 우리 전통 농업 방식에 의하면 가족들이 모두 모여서 농사를 지었죠. 저도 그렇게 농사를 지었었는데요. 저희도 옛날에는 저희 어머니, 아버지, 할아버지, 할머니, 뭐 삼촌, 예, 이렇게 다 모여서 농사를 지었는데 요즘은 그런 형태를 찾아보기 힘들잖아요. 농촌 지역에 와도 농사 짓는 사람이요, 예, 가족 두 분이거나 아니면 혼자서 짓는 사람들 많아요. 여기는 제가 이렇게 캠핑장으로 쓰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아무도 캠핑을 안 오네요. 그냥 산속에, 산골에 캠핑 오시고 싶으신 분은 오시면은 여기서 무료로 캠핑을 즐기실 수 있겠죠. 저희 집입니다. 저는 그냥 혼자서 뽀로로로로록 하고 있네요. 깨끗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다 이렇게 풀을 제가 좀 긁었어요. 이제 내려가면서 또 풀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좀 살짝 긁으면서 이제 내려가면 되겠죠. 오늘이 주말이네요. 토요일. 여러분 주말에 어디 가시나요? 이런 그 산골 내지는 농촌 지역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. 아주 재밌는 여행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이고, 참 멋진 오늘 주말입니다. 이 멋진 주말에 뭘 할까요? 여러분, 좀 제가 좀 속이 좀 답답합니다. 저의 이 답답한 속을 좀 풀어 주십시오. 그렇다고 술을 마시고 마냥 늘어질 수도 없고요. 저는 제 자신을 챙기고 열심히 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